Just Want 10 Minutes 고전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두번째 이야기 10번째 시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 담대라는 이름의 길벗. 꿈에서 보니 일행은 꾸준히 걸어서 지난날 크리스천이 순례여행을 하다가 우매와 나태, 방자와 맞닥뜨렸던 자리에 이르렀다. 그런데 저런, 그 셋이 하나같이 족쇄를 찬 채 길에서 조금 벗어난 곳에 매달려 있는 게 아닌가. 자비는 안내자인 담대에게 그 셋은 누구며 어째서 저렇게 달려 있느냐고 물었다. 이 셋은 아주 고약한 성품을 지닌 이들이었습니다. 스스로 순례자가 될 뜻이 없었을 뿐더러 누구든 순례길에 오르려는 이가 있으면 훼방을 놓으려 안간힘을 썼죠. 아주 게으르고 어리석기 짝이 없는 데다 남들까지 구슬려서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기들처럼 살면 결국은 행복해질 거라고 가르치기도 했답니다. 크리스천이 지나갈 때는 다들 잠을 자고 있더니 보다시피 지금은 저렇게 매달려 있네요. 정말로 저들의 간악한 새치혀에 넘어간 이가 있나요? 있고 말고요. 적지 않은 이들을 바른 길에서 끌어냈죠. 늘보라는 이를 꾀어 자기들처럼 살게 했어요. 작심삼일, 무의지, 호색, 잠보에다가 우둔이라는 여인마저 꾀어내서 바른 길을 버리고 저들처럼 지내게 만들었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을 헐뜯기까지 했어요. 매정한 감독관이라고 속삭거렸죠.
새 예루살렘 성을 두고도 세간에서 상상하는 수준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할 거라고 깎아내렸어요. 주님의 일꾼들에게도 손가락질을 서슴지 않았지요. 기껏해야 남의 상에 감나라 배나라 하길 좋아하는 골칫거리 참견쟁이로 취급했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푸신 양식을 빈 껍데기라고 부르고 거룩한 자녀들을 안락하게 해주는 온갖 선물을 공상으로 순례자의 여정과 수고를 헛짓거리로 치부했습니다. 크리스티아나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끔찍하기도 해라. 그런 자들이라면 눈곱만큼도 슬퍼하지 않겠어요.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받았을 뿐이니까요. 큰 길가에 저렇게 매달려 있는 게 도리어 잘 됐단 생각도 드는군요. 다른 이들이 보고 조심할 수 있게요. 그런데 저자들이 저지른 죄악을 아예 철판이나 동판에 새겨서 장난질 쳤던 곳에 걸어두었더라면 악한 무리들에게 경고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해놨어요. 담장 쪽으로 조금만 더 다가가면 보일 겁니다. 아니, 아니죠. 저렇게 매달아두고 저자들의 이름이 조롱거리가 되게 하면 좋겠어요. 놈들의 죄목이 영원히 따라다니게요. 아무튼 우리가 여기에 도착하기 전에 저들이 처형돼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우리처럼 연약한 여인들에게 무슨 짓을 했을지 누가 알겠어요. 그러곤 제 뜻을 노래로 지어 불렀다. 저기 달린 셋, 진리에 맞서는 자들에게 붙이는 경고일세. 따라오는 이들로 두려워 떨게 하리. 순례자의 벗이 아니라면 이런 결말을 보게 되리니 그대 나의 영혼아 조심하여라. 거룩함을 망치려 드는 저런 자들을. 일행은 다시 걸음을 재촉해 공고제 밑자락에 이르렀다. 선량한 담대는 조만간 기회를 봐서 지난날 크리스천이 이곳을 지나가면서 무슨 일을 겪었는지 이들에게 이야기해 주기로 마음먹었다. 우선 일행을 샘으로 데려가 말했다. 자, 여기가 바로 크리스천이 이 언덕을 오르기 전에 물을 마셨던 샘입니다. 물이 참 깨끗하고 맛이 달았죠. 하지만 순례자들이 여기서 갈증을 푸는 걸 마땅찮게 여기는 이들이 이곳을 짓밟아 망쳐놓는 바람에 탁해졌습니다. 자비양이 끼어들었다. 왜들 그렇게 시샘을 하는 거죠?
안내자는 못 들은 척 말을 이었다. 걱정할 것 없습니다. 물을 떠서 그릇에 담아두면 이내 달고 맑은 물이 될 테니까요. 크리스티아나 일행은 마지못해 시키는 대로 따랐다. 물을 질그릇에 떠 담고 부유물이 가라앉아 맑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이켰다. 이어서 담대는 언덕 아랫자락을 끼고 도는 두 갈래 길을 보여주었다. 허울과 위선이 잘못 들어섰던 바로 그 길이었다. 안내자는 설명했다. 여긴 아주 위험한 길입니다. 크리스천이 이곳에 이르렀을 즈음 두 나그네가 들어갔다가 조난당한 바로 그 길이죠. 보시다시피 사슬과 말뚝, 도랑이 가로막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잖은 이들이 비탈을 기어 오르는 수고를 피할 심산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이 길을 택하곤 한답니다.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라는 성경 말씀이 있지요. 그런데도 어떻게 목이 부러질 수도 있는 위험한 길로 들어갈 수 있는지 도대체 납득이 가질 않습니다. 일단 무조건 덤벼들고 보는 거죠. 그래요. 그런 이들은 임금님의 일꾼들이 아무 때고 그이들을 보고는 소리치며 그릇된 길로 들어서 위험하니 조심하라고 일러주어도 도리어 욕을 하며 대꾸할 겁니다. 댁들이 임금님의 이름을 내세워 떠드는 소리 따위엔 귀 기울이지 않겠소. 무엇이든 입에서 뱉은 그대로 어김없이 실행할 테니까. 나원 참 기가 막혀서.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 길들로 가지 말라는 경고는 차고 넘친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말뚝과 고랑, 도랑, 쇠사슬뿐만 아니라 울타리까지 쳐져 있거든요. 그런데도 한사코 그리로만 가려고 하니 참으로 게으른 자들이군요. 다들 고생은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비탈을 타고 오르는 길이 달갑지 않겠죠. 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것 같다고 한 성경 말씀이 저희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겠군요. 맞아요. 새 예루살렘 성으로 이어지는 언덕길을 기어오르는 대신 위태로운 덫 속으로 걸어 들어갔으니까요. 일행은 다시 걸어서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다. 가도 가도 비탈이었다. 정상까지는 아직 갈 길이 먼데 크리스티아나는 벌써 가쁜 쉼을 몰아쉬고 있었다. 여인은 말했다. 숨이 턱끝까지 차게 만드는 고개로군요. 영혼보다 육체의 편안함을 좋아하는 이들은 상대적으로 더 쉬운 길을 택하고도 남겠어요.
자비도 말했다. 좀 앉아야겠어요. 아이들 가운데 막내는 급기야 훌쩍거리기 시작했다. 자, 자, 어서 갑시다. 여기 앉으면 안 돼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왕자님의 정자가 있답니다. 담대는 어린아이의 손을 잡아 이끌었다. 정자에 이르렀을 즈음에는 온몸이 뜨겁게 달아올라 주저앉지 않고는 못 견딜 지경이 됐다. 자비는 토하듯 말했다. 고단하게 수고한 이들에게 쉼은 얼마나 달콤한가. 그리고 이렇게 쉴 자리를 마련해 두신 순례자들의 왕자님은 또 얼마나 선하신 분인가. 이 정자 얘기는 숱하게 들었지만 이렇게 직접 와 보기는 난생 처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들진 않도록 조심들 하자고요. 듣자 하니 크리스천님이 여기서 깜빡 졸다가 큰 봉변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한쪽에서는 담대가 아이들에게 물었다. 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좀 어때? 순례 여행을 계속할 만한가? 막내가 곧장 답했다. 아저씨, 심장이 터진 줄 알았어요. 아까는 제 손을 잡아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 엄마가 해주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하늘나라로 가는 길은 사닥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고 지옥으로 통하는 길은 내리막과 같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라면 죽음으로 이어지는 내리막길을 걷기보다 사다리를 타고 생명의 길로 가겠어요. 자비가 끼어들었다. 하지만 언덕이란 본래 내려가기가 한결 쉽다는 옛말도 있지. 하지만 막내는 굽히지 않고 말했다. 산을 내려가기가 그 무엇보다 힘들어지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해요. 담대는 칭찬했다. 대견하기도 하지. 정답을 알고 있구나. 자비는 빙그레 웃었다. 아이의 얼굴이 빨개졌다. 얘들아, 입이 궁금하지 않니? 앉아서 쉬는 동안 먹게 달콤한 군것질거리를 좀 주랴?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에게 말했다. 나한테 섬유가 저 있거든. 아까 집을 나설 때 해석자 어른이 손에 쥐어주신 거야. 벌집 조각 약간이랑 술도 한 병 챙겨주셨단다.
어른이 무언가를 싸주시는구나 싶었어요. 아주머니를 따로 불러내셨잖아요. 자비가 말을 보탰다. 크리스티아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그분이 준비해 주셨어요. 처음 집을 떠날 때 제가 다짐하고 약속했던 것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기꺼이 길벗이 되어주셨으니 이제 내게 주어지는 건 무엇이든 자비양과 나누겠어요. 크리스티아나는 자비와 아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었다. 다들 맛있게 먹기 시작하자 담대에게도 권했다. 담대님도 같이 드시겠어요? 하지만 그이는 손사래를 쳤다. 여러분은 순례 여행을 계속해야 하지만 전 이제 곧 돌아갈 거예요. 집에서 날이면 날마다 그런 걸 먹는답니다. 다들 든든히 먹어두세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Just One 10 Minutes 고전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두번째 이야기 10번째 시간 낭독했습니다.